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강동호고요. 자, 오늘은 이십오 년도 마지막 장입니다. 자, 내일 삼십일 일 같은 경우에는 빨간 날이 아니지만 한 해의 마지막은 장을 쉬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오늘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공지드렸던 대로 어제 상장했던 삼미금속, 세미파이브 둘 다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시초가 매매를 진행했고요. 항상 연말에는 기관들도 실적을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차익 실현 물량들이 빠르게 나타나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공무원들도 연말에 밀어놨던 자질구레한 것들을 처리를 하면서 막바지 실적 올리기에 전념을 다하죠. 같은 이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하지만 삼미금속 같은 경우에는 상장과 동시에 내년 사월 달에 예정되어 있었던 기술 파트너십에 관한 일정들을 내년 일월 달로 끌고 오면서 그 첫 번째 시발점이 당장의 다음 주입니다. 단기간에 주가가 치고 올라간 만큼 차익 실현 물량은 나와주고 있지만 오히려 기회의 타점으로 밑에서 누군가가 받아가고 있죠. 항상 종목을 바라볼 때 현재의 종목이 기대감, 매출, 기업 외적인 요인에 의해서 어느 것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변동성을 보여주는지 체크를 한 이후에 포트를 구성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약속드렸던 대로 이 차 매도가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자, 상장한 지 이틀밖에 되지 않았는데 무슨 이 차 매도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아이비케이에스 제이십이 호 스펙이 합병을 한 삼미금속입니다. 원전과 인공지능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 인프라와 조선 사업 실적 확대를 내년 상반기에 확실하게 노려주고 있고요. 주주분들에게는 말도 안 되는 호재가 떴죠. 삼미금속이 대형 원전 터빈 블레이드 공급 계약을 맺었는데 이 기업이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이번 수주가 엠알오라고 하는데 유지, 보수, 정비 시점이 도래한 네 개의 기기 중에서 한 기에 대한 제품 공급으로 국내 독점 지위를 바탕으로 세 배에 해당하는 추가 수주가 임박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원전 엠알오 같은 경우에는 원자력 안전위원회의 주도로 정기적으로 계획을 수립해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한울 사 호기라든가 한빛 삼, 사 호기 등 주요 원전 정비 시점이 도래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 첫 번째 수주를 기점으로 후속 수주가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고요. 앞당겨진 기술 파트너십 일정 맞춰 주가 어느 정도 변동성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크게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오늘은 신사업에 관한 일정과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확인을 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고점에 물려 계시거나 아직까지 매도를 하지 못해서 내가 팔면 더 올라갈 것 같고 안 팔자니 불안한 마음으로 종목을 바라보고 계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삼미금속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 이 차 매도가 앞으로 일정 관련해서 정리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남겨드릴 거고요. 어떤 종목이든 간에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습니다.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N자형 파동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기대감으로 주가 올라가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 나와주고요. 다시 한번 전고점 뚫어줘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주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깨 높이에서 삼십 퍼센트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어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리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종목만 추천드리는 전문가가 아닙니다. 제가 팔 년 정도 방송하면서 정말 많은 공모주든 스펙이든 추천 종목이든 많은 자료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렸는데 결국엔 중요한 건 뭐예요? 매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항상 어떻게 매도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주식 계좌가 달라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전량 매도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매도 타점들 문자로 송부를 해드릴 거고요. 아침 아홉 시 이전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예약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최근에 공모주와 스펙주에 관한 관심도 자체가 상당히 높아진 만큼 평소보다 변동성과 수급들 자체가 다릅니다. 물론 코스피 코스닥의 상승이 한 몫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결과론적으로 어떤 종목이든 간에 똑같은 구간에서 매수하고 매도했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이 조정 구간들 대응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수익률은 하늘과 땅 차이겠죠. 이제 이십육 년도가 되면 정책 발표도 나올 거고 삼월 달에는 주주총회도 잡혀 있습니다. 현재 삼미금속의 일정과 맞물리기 때문에 무릎 높이에 서서 어깨 높이에 팔라는 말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거든요. 우리는 항상 일정의 변동성에 알맞게 기대감만 수익으로 가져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를 구성을 해드렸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번에도 욕심 부리시다가 수익권 이탈을 하실 건지 아니면 어깨 높이에서 내 주머니로 챙겨 가실 건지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은 길게 말씀드리지는 않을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현재 고점에 물려 계시거나 아니면 앞으로 어떻게 포트를 구성을 해 나가야 될지 감이 안 잡힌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한번 따라와 보세요. 제가 이렇게 안내드리는 매도 타점과 이유와 근거, 포트폴리오가 마음에 드셨다라면 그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라이브 방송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삼미금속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다라는 거. 자, 내일 같은 경우에는 장이 쉬기 때문에 항상 연말 연초에는 제가 주도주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언급을 해드립니다. 이십오 년도 국내장을 이끌었던 주도주들 굉장히 많았죠. 바이오 섹터도 굉장히 강했고요. 에이아이, 로봇, 반도체, 이차전지도 잠깐 반짝을 했었고요. 다른 연도와 차별성이 있었다라고 했다면 케이팝, 한류 문화가 빠르게 확산이 되면서 식품, 컨텐츠, 유튜브 이커머스 쪽의 수급들도 굉장히 강했습니다. 외국인들의 유입이 굉장히 셌어요. 자, 그렇다면 이십육 년도에는 우리가 어떻게 주도주를 바라봐야 될지, 단기적인 테마 종목도 좋겠습니다만 어찌됐건 우리가 굵직굵직하게 적어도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내지 꾸준하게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어느 정도 물량을 담아놔야 되기 때문에 제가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를 해서 수급 동향이라든가 내년에 나와줄 수 있는 정책들, 그리고 매출의 변화까지 상세하게 적어서 내일 안내를 드릴 거기 때문에 디테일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내일 아침 아홉 시 라이브 방송 시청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상황에 알맞게 저한테 받아가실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원익홀딩스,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 자, 원익홀딩스 매수가가 이천백육십오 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구천칠백삼십 원, 구천칠백삼십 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육 차 매도 이후에 칠 차 매도가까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삼백사십구 퍼센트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요거는 추천드린 지 삼 차 매도가 만에 이백삼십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와줬었을 때 이만 천백오십이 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 지금 딱 칠만 원, 칠만 원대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오리엔탈 정공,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만 천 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삼천 원대부터 여기도 상한가, 오늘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이백오십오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녹화방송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게 매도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녹화방송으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생방송에서도 수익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칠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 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 하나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까지 참여를 해주신다라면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아홉 시 땡 치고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요러한 종목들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답변 주신 것들은 제가 내용을 잘랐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이거든요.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겨나가고 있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십 퍼센트씩 꼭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겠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여러분들 추가를 해드릴 거고요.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 나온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 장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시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장이 아홉 시에 우리가 시작을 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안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중장기, 중장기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십 퍼센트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돈 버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